이 영상은 중국 농업의 현재 모습입니다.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중국, 단순한 농사가 아니라 거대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느끼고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자, 보시죠.
오늘날 중국의 현대 농업입니다. 여기는 북위 사십칠 도 동북 흑룡강 송넌 평원의 재배기지입니다. 만무의 흑토지의 선세 혁명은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옥수수 수확 후 바로 가을 경작이 진행됩니다. 가을 경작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이 단계는 내년 농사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십만여 무의 농업기지는 경운, 썰매질 및 볏짚 환원 등 일련의 현대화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먼저 큰 흙덩이를 부수고 동시에 짚을 잘게 잘라서 흙 아래에 묻습니다. 농산물을 먹는 것은 흙을 먹는 것과 같고 좋은 농산물은 좋은 토양에서 나옵니다. 이것이 만년 동안 쌓인 흙토입니다. 매 센티미터는 삼백에서 사백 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런 흙토의 경작층 두께는 일 미터에 달하며 이런 우수한 흙토는 중국에서 두 번째를 찾을 수 없습니다. 가을 경작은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밭을 갈고 그 다음에 밭을 고르고 그런 다음에 이랑을 만듭니다. 두둑을 만드는 것은 보온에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더 좋은 작물을 재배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우리는 우리 농장 관리자를 만났습니다. 장 선생님, 우리 농장은 어떤 관리 방식을 사용하고 있나요?
주로 기계화 작업에 나타납니다. 파종, 관리, 수확, 기초, 정지 모두 전 과정이 기계화 작업입니다. 한 사람이 트랙터 한 대를 운전하면 하루에 가장 효율적으로 천이백 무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보화 수단을 활용하여 예를 들어 경작, 깊이, 모니터링, 품질 관리, 작물 생장 모니터링, 꽃 채취 분석 등을 포함하여 이러한 디지털 농업의 발전에 중점을 둡니다.
당신과 같은 젊은 관리자가 전체 신농업 발전의 핵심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당신과 같은 선도자가 더 필요합니다. 현대화된 도구와 기술을 사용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결합하여 좋은 제품을 재배해야 합니다. 외국의 농업과 우리 지금 동북 흑토지의 농업의 차이가 있나요?
우리는 이제 이러한 대규모 기계화 생산을 통해 점점 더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중국의 현대 농업을 보려면 동북 지역은 여러분이 와서 조사하고 배울 만한 현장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현대 농업의 경작 기술입니다. 제 키가 백칠십칠 센티미터인데 이렇게 큰 곡선 앞에서는 아주 작아 보이죠. 이러한 기술은 위성 내비게이션과 지능형 운전을 완전히 구현했습니다. 이러한 장비는 각 토지의 작업 효율을 높였으며 현대 농업에는 이러한 장비가 필요합니다. 만약 흑토지 농업의 디지털 관리를 실현하고 각 토지에 세분화한다면 이것이 북위 사십칠 도 현대 농업의 두뇌입니다. 이러한 디지털 농업의 두뇌는 전체 농업 생산의 경작, 관리, 수확을 포함하여 토양의 질소, 인, 칼륨, 미생물 및 기후, 온도, 피에이치 값을 전면적으로 디지털 관리할 수 있습니다. 북위 사십칠 도에서 생산되는 작은 옥수수 하나하나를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그 뒤에는 만년의 흑토가 있고 동시에 현대화된 경작과 첨단 기술의 관리가 있습니다. 우리 중국의 농업은 전면적인 전환과 업그레이드를 실현해야 합니다. 북위 사십칠 도의 운영 모델은 우리나라 전체의 하나의 모범을 세웠으며 배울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좋아요. 황 선생님을 주목하세요. 당신을 미래 농업의 새로운 모델로 안내합니다.